물 사백오십 그램에 소금 오십 그램을 넣어서 만든 소금물이 있다. 어, 이 소금물은 그러면 사백오십 더하기 소, 물하고 소금, 그리고 합해갖고 오백 그램이에요. 그죠? 이 소금물에 물을 더 넣어 팔 퍼센트 이상의 소금물을 만들려고 할 때 최대 몇 그램의 물을 더 넣을 수 있는가? 자, 이걸 엑스 그램 합시다. 자, 이건 좀 문제가 좀 앞에 유형과 틀리죠. 소금이 이미 확정돼 있죠. 이렇게 변하지 않는 거. 그래서 이는 좌변에 오십이라 적어놔야죠. 지금. 소금이 그대로 있잖아요. 소금의 양을 원래 좌변에 뒀잖아요. 우리 그 소금의 양이 이미 주어졌잖아요. 이거는 오십 그램으로 주어짓고 팔 퍼센트 이상 있어 이제 만지하죠. 백분의 팔 해놓고 곱하기 총 오백 그램 있죠. 소금물 오백 더하기 뭡니까? 물을 더 넣는 거 최대. 자, 이거 X 이렇게 줘야 된다. 이거는. 자, 그 다음 백을 곱하면은 오천 되고, 그러면은 사천 더하기 팔 엑스가 됩니다. 자, 사천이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천 되죠. 팔 엑스 되고, 그러면은 이제 팔이는 팔, 팔이 십육, 팔, 오 사십. 자, 위치 바꾸면은 이렇게 되죠. 백이십오 이하가 되잖아요. 그죠? 최대 그러니까 백이십오 그램을 더 넣을 수 있네요.